안녕하십니까. 아, 전기 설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순응까지 했습니다. 순응까지 한 것 같고, 어, 시감도라고 하는 것이 이제 있습니다. 그 시감도라고 하는 것은 그 이제 빛 가운데, 예, 빛 가운데 특정 파장 영역 내에서 어, 사람의 그 시세포에 감지가 되는 영역이 있고 또 어, 잘 감지 안 되는 그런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빨주노초 파남보라고 이렇게 하죠. 빨주노초 파남보 일곱 가지 색이다 그러는데, 예, 어떤 나라는 무지개를 그 빨주노초 파남보라고 하지 않는 나라도 있습니다. 사실상 안 보이지 않느냐 뭐 그런. 그래서 어, 삼백팔십에서 칠백육십 나노메타 범위의 전자파만 인간에 보이고, 어, 사백 나노미터 영역, 이제 그다음에 칠백 나노미터 하는 데의 끝부분은 잘 보이지 않는다. 그리고 그래서 빨주노초 파남보 할 때 빨간색 영역 그 끝부분하고 보라색 영역 맨 끝부분 이런 데들이 사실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어떤 거는 잘 보이고 어떤 건 잘 보이지 않는 뭐 이런 걸 갖다가 어, 시감도라고 한다. 그래서 어, 이제 인간의 눈을 기준으로 하는 거죠. 파장 오백오십오 나노미터에서 최대의 시감도를 가진다. 그래서 이거를 일로 하고 다른 파장에 대해 시감도의 비를 비시감도라고 해서 그것이 비시감도 곡선이라고 합니다. 여기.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여기 영역이 여기 보다시피 이 영역이 가장 잘 보인다. 가장 잘 보이고 다른 영역은 잘 보이지 않는다 해서 갖다가 이제 시감도라고 이렇게 그런 개념을 사용한다. 지금 이것은 이제 현재 우리가 그 배우고 있는 것은 조명 설비, 조명 설비를 할 때 조명 설비에 있어서 어, 조명이, 조명은 하나의 이제 매체죠, 매체. 어떤 빛에 관한 매체다. 빛 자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물리학적인 개념이죠. 빛 자체. 근데 그 빛을 전달할 수 있는 어떤 매체, 빛을 전달할 수 있는.
그것이 이제 조명이다. 그래서 그 조명에 있어서 우리 시각세포, 그 조명이 이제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것은 우리의 시각세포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러한 우리 시각세포가 인식하는 그런 빛에 관해서 또 우리 시, 시세포에 관해서 그러한 것들을 염두에 두고 이러한 이론들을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배광곡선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배광곡선. 어, 광원, 조명기구, 어, 여기에 따라서 광도 변화의 분포를 함수로 표시한 것을 배광곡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배광곡선이 어, 어, 음, 배광곡선은 두 가지가, 두 종류가 있는데, 백열등이나 수은등과 같은 점광원에 의한 것이 있고, 어, 형광등과 같은 어떤 면광원에 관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점광원의 배광곡선은 이러하다. 배광곡선, 어, 광원으로부터 빛이 어떻게 분포하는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배광곡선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 음, 램프에서 나오는 전광속을 램프 광속이라고 한다. 이제 light flux, luminous flux. 그래서 램프 효율이라고 하는 것은 램프 광속을 램프가 소비하는 전력으로 나눈 값으로 나타낸다. 자, 램프 광속과 효율, 기구 광속과 기구 효율. 조명기구에 들어있는 램프 광속 내에서 반사경, 뭐 유리구 등에서 흡수되지 않고 외부로 나오는 광속을 기구 광속이라고 하고 그 비율을 기구 효율이라고 한다. 조명기구, 조명기구가 그 저기 조명기구가 가지고 있는 그 광원으로부터 나오는 luminous flux가 다 전부 다 우리에게 전달되는 건 아니에요. 일부 조명기구한테 조금 흡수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반사율, 투과율, 흡수율 이런 것이 있습니다. 반사율은 입사광속 대 반사광속, 그다음에 투과율은 입사광속 대 투과광속, 그다음에 흡수율이라고 하는 것은 입사광속분의 흡수광속이라고 해서 이런 빛은 반사하는 것, 흡수하는 것, 투과하는 것 이런 그 성질들이 있죠.
그다음에 명시론, 음, 명시론이라고 하는 이제 뭐 이론이라고 하는 거죠. 어, 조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빛의 발생, 그 다음에 어떤 그 빛의 바, 빛의 양이라든지, 예, 이런 것들을 제어하는 것, 그 다음에 빛과 조명의 특성, 이런 것들이 다 어, 서로 유기적으로 연, 그 연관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어, 빛에 대해서 어, 빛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응용이 많죠. 그래서 음, 지금 뭐 우리 천안 아산 지역에는 에, 디스플레이 공학과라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공학과, 뭐 호서대학교도 있고 순천향대학교도 있고 단국대학교도 있습니다. 어, 이런 대학들이 디스플레이 공학과를 갖고 있는데, 사실 디스플레이 공학과도 사실은 그, 어, 이런 광학, 광학이라 그래요. 물리학 내에서 빛의 성질에 대해서 다루는 그런 분야를 갖다가 광학이라고 하는데요. 광학을 기반으로, 어, 광학을 기반으로 하죠. 학문적으로. 그래서 호서, 호서대학교 어, 디, 이제 디스플레이 공학과, 뭐 순천향대학교 디스플레이 공학과, 단국대학교 디스플레이 공학과, 그 만들어질 때 조금 성격이 좀 다릅니다. 이름은 서로 다 같이 쓰고 있는데, 어, 단국대학교 디스플레이 공학과 같은 경우는 전자공학과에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전자공학과에서 갈라져 나왔다. 이제 뭐 왜 갈라져 났느냐, 뭐 천안 아산에 그 뭐 엘시디, 천안 이공단에 엘시디 공장들이 많았고, 지금 가까운 그 천안 이공단과 또 바로 붙어 있는 아산이 바로 저기 탕정면이죠. 아산시 탕정면인데 거기에는 어, 오엘이디 그런 생산 시설이 크게 자리 잡고 있죠. 그래서 어, 천안과 아산에 그런 엘시디 사업장이라든지 오엘이디 사업장이 있으니까 아, 거기에다가 뭐 학생들을 취업을 시켜보겠다 해서 어, 그런 디스플레이의 어떤 특화된 인재를 마-, 뭐 만들어 보겠다 해서 전자공학과에서 전자공학 교수님이 뭐 이렇게 만들었다면, 호서대학교 디스플레이 공학과 같은 경우는 물리학과가 이제 물리학과로 해놓으면 학생들이 안 오니까 지원할 때 물리학과 이렇게 재미없고 어렵다고, 그래서 그 학과 이름을 물리학과가 그대로 어, 디스플레이 공학과로 이렇게 학과 이름만 바꾼 그런 케이스입니다. 어쨌거나 전자공학에서 접근해 들어가는 그런 디스플레이 공학이 있고, 물리학에서 또 이렇게 어, 다룰 수 있는 그런 영역이 서로 겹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빛의 성질을 서로 어, 그 근데 뭐 디스플레이하고 조명하고 이 조명하고 뭐가 뭐 연관성이 있습니까? 예, 연- 연관성이 있습니다. 지금 그 어, 조명기구로 엘씨디의 그 백라이트, 엘씨디는 백라이트라고 하는 그 환한 조명을 쓰고 그 앞에다가 액정을 갖다가 이렇게 붙이는 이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향해서 하얀 그 얇은 막으로 이루어진 어, 백라이트, 얇은 막으로 이루어진 하얀 그 조명에다가 그 앞에 또 얇은 그 액정면을 색, 여러 가지 색상 값을 가진 액정면을 붙여서 그거를 전기적으로 제어를 해서 우리에게 예, 디스플레이 시각적인 정보를 전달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엘이디, 엘이디, 우리 여기도 뭐 우리 교재는 다른 걸로 표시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엘이디 조명 이런 것들도 그래서 어, 디스플레이 연구하시는 분 중에 조명 전공하시는 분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빛을 다루는 그 물리학 내의 빛을 다루는 광학, 그 광학에서 응용해서 나온 것들이 어, 뭐 음극선관, 이제 그 방전관의 하나거든요. 방전등의 하나입니다. 그게. 네? 브라운관, 옛날 우리 그 모니터 어, 저기 브라운관으로 돼 있던 이런 것들이 이제 방전등의 원리죠. 그게. 어, 그다음에 또 뭐 그런 방전 원리로 한 것들이 또, 뭐 또 있었고요. 그다음에 방금 말한 엘씨디도 뒤에 조명, 백라이트 조명을 이제 바탕으로 그 위에 액정을, 색상 값을 보여주는 액정을 붙인 것이다. 그런 거죠. 그래서 어떤 빛의 성질, 빛을 어떻게 이제 발생시키냐, 어? 빛을 또 어떻게 이용하냐, 뭐 이런 연구들은 계속 발전하고 있는 중에 있고, 또 그 빛을 어떻게 제어할 거냐, 어, 그리고 조명기구로는 어떻게 또 사용할 거냐, 뭐 이런 것들. 또 요즘 뭐 빛을 가지고 뭐 치료, 치료하겠다고, 어, 빛을 가지고 뭘 치료하겠다고, 뭐 또 진단하겠다고, 어떤 빛을 이렇게 쬐서 어, 탈모 같은 경우를 이제 어, 탈모를 뭐 더, 더 이상 머리가 안 빠지고 그다음에 빠졌던 머리 곳에서 뭐 모발이 나도록 그렇게 한다고 뭐 그런 상품도 나왔죠. 어, 엘지전자인가 거기에서 모자처럼 생긴 그런, 그것도 이제 조명입니다. 조명. 조명을 쬐주는 거죠. 두피에다가 조명을 쬐주는데 어떤 파장의, 특정 파장의 빛을 쬐주니까 아, 실제로 시험을 해봤더니 예, 머리카락이 나더라. 뭐 이렇게 해서. 근데 저는 그거 그럴 리가 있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또 어떤 분은 이제 우리 피부에다가 특정 빛을 조사해주면 어, 혈관, 네, 특정 파장의 빛을 조사해주면 뭐 혈관이 이렇게 또는 생체 세포가 이렇게 뭐 살아나는 그런 효과가 있다. 생체 세, 생체 세포가 살아나고 뭐 글쎄 그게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어 예전에 그런 무슨 원적외선을 쬐면 무슨 음식이 뭐 사람 몸에 좋아졌다 뭐 이런 그, 그 다 거짓말이었는데, 어, 하여튼 계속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명시론이라고 하는 빛과 조명, 이제 조명이 이제 빛을 이렇게 매개한다 그러죠. 빛을 그 우리로 하여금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준다. 빛과 조명과의 특성, 또 인간과 조명과의 관계를 연구하는 학문으로서 어떤 시각, 명시, 심리, 뭐 생리적인 특성, 뭐 이런 것들을 이해하고 활용해서 어, 또 그런 기능을 발휘하는 그런 분야로 명시론 이라고 하는 그런 뭐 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명시론이 다루고 있는 것은 물체에 보이는 것, 그 다음에 눈부심, 광속의 분포, 또 그 사람에게 편한 시각의 평가, 뭐 이런 측면에서 어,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조명 설비에 있어서 어, 이제 조명, 빛을 그 발생하는 장치들, 빛을 발생하는 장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어, light sources, 이거 라이트 소스, 저 영어가 맞나? S가 하나 더 붙은 것 같은데, 그래서 라이트 소스, 어, S가 하나 더 붙은 것 같아요. 광, 자연광원과 인공광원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태양에 의한 주광, 주광은 저게 이제 낮, 낮 주자입니다. 어, 태양빛은 당연히 낮에만 보여지죠. 어, 태양이 빛을 지구에 보내주는 시간, 그때를 우리가 낮이라고 하죠.
그래서 태양광은 어, 야광은 아니죠. 반사광이죠, 사실. 야광도 밤에 나타나는 빛, 달빛도 사실은 태양이 보내주는 빛을 달이 반사해서 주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사실 태양광은 태양광인데, 예, 그거는 이제 직접 광은 아니고 어, 달에 비춰서 보여주는 반사광, 그것도 태양광은 태양광입니다. 어쨌든 간에 태양이 주로 우리에게 제공해 주는 것은 갖다가 이제 비주광이다, 주광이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자연계에서 가장 자연스럽고 건강한 빛이다. 주광은 태양의 직사광선뿐 아니라 천공광도 있다. 그래서 직사광선과 대기 중의 공기 수구, 수증기에 의해서 산란된 빛이 더해진 것인데, 태양광에는 직사광선과 천공광으로 이렇게 두 개가 합쳐져서 있는 빛인데, 천공광의 양은 직사광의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 하는 거죠. 태양으로부터 지구에 도달하는 파장은 어, 이백구십에서 삼만 오천 나노미터, 파장, 파장형이 그렇다는 거고, 자외선이 오 퍼센트고 가시광선이 오십 퍼센트, 적외선이 사십오 퍼센트 정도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태양이 방사하는 광속, luminous flux, 광속은 flux, 전자기학에서 electric flux, magnetic flux 배웠죠. 여러분들 그거 flux 다 계산도 많이 했어요. 자, 그것이 예, 광속은 음, 사 점 삼 곱하기 십의 이십팔 승 어, 승입니다. 어, 그 다음에 그 광도는 어, 그, 저건 광속은 루멘이죠. 사 점 삼 곱하기 십의 이십팔 승 루멘이고, 어, 그 다음에 광도는 삼 점 사에 삼 점 사 십의 이십칠 승 칸델라. 어, 그렇죠. 휘도는 눈부심을 나타내는 거죠. 휘도는 이 점 이사 곱하기 십의 구승이다. 주광 하에서 어, 정원에 자리고, 자라고 있는 화초를 볼 때는 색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죠. 색이 구분, 구분이 되죠. 야간에는 색을 구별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조명을 추가, 조명을 추가해 놓고 보아야 색을 구별할 수가 있다.
그래서 조명으로 사용한 광원의 종류에 따라서 주간에 보는 것과 다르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 빛에 어떤 빛이, 어떤 빛이 비춰지느냐, 어떤 빛이 제공되느냐에 따라서 어, 음, 그러니까 보이는 것이 다르게 보여진다는 거죠. 주광하에서 화초의 색을 구분할 수 있는 것은 태양광선에 있는 일곱 종의 색이 있는 관계로 어, 이제 파장을 달리하는 빛들이 어, 그 물체에 쬐었을 때 어, 걔네들이 어떤 빛을 흡수하, 일부 흡수하고 일부 반사시킵니다. 그래서 그 반사시킨, 그 물체가 반사시킨 꽃이든 뭐 나무든 어, 모든 물건이 반사시, 일부는 이제 흡수하고 일부는 반사시켜요. 반사시킨 빛이 우리 눈에 들어오면서 그 물체의 색깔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빨간 장미는 장미 자체가 빨간 게 아니고 장미라고 하는 것이 다른 파장의 색은 걔가 흡수해버리고 빨간색을 반사시켜요. 그래서 그 장미가 반사시킨 것이 빨간색이기 때문에 우리 눈에 장미가 아, 빨간색이구나. 흰 장미는 다른 그 파장의 빛은 흡수해버리고 어, 흰색 영역을 반사시키기 때문에 아, 백장미, 예? 흑장미는 그 반대죠. 그런 식으로 반사시킨 빛을 우리 시, 우리 눈이 이제 인식하는 그런 겁니다. 조명에 있어서 궁극적인 목표는 그래서 음, 태양광, 태양광에 가깝게, 태양광에 가깝게 예, 그 이제 빛을 제공하는 그런 데에 궁극적인 목표는, 조명의 궁극적인 목표는 어, 조명이 나타내는 빛이 예, 태양광선에 가깝게 하는 것이 조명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이 이제 그 여러 가지 조명 장치를 개발하고 만드는데 그것들의 그 궁극적인 목표는 태양이 제공하는 빛과 좀 어, 근접한 그런 빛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예, 조명기구 개발의 어떤 목표. 근데 뭐 꼭 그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으니까요. 음. 그래서 태양광선 중에서 가시광선 부분 삼천팔백에서 칠천육백 옹스트롬의 파장의 빛을 인공적으로 만든 것이 광원으로 이용되고 있다. 그러니까 그것들이 바로 백열등, 그다음에 형광등, 수은등, 나트륨등 이런 것들이 바로 태양광선의 가시광선에 가깝게 예, 태양의 가시광선에 가까운 영역에 빛을 인공적으로 만든 것이 바로 어, 그걸 갖다 우리가 인공광원이라고 합니다. 인공광원은 어, 그 두 가지로 그 분류할 수 있습니다. 열방사 광원하고 그 다음에 뭐 열방사 광원, 여기는 다섯 가지를 했네. 크게 그 열방사 광원하고 방전 어, 광원, 방전 크게 두 개인데요. 여기는 지금 다섯 가지. 열방사 광원이 있고 연소 발광 광원이 있다. 연소, 지금 뭐 두 개를 합쳐도 되는 것 같고요. 방전 발광, 그 방전 발광, 형광등, 나트륨 등, 수은등 뭐 이런 것들이 다 방전등이라고 하죠. 전기의 발광, 이엘 램프, 발광 다이오드. 저게 이제 지금 저게 지금 전기의 발광이라고 하는 거, 어, 저게 그 엘이디, 엘이디를 말합니다. 엘이디. 저게 옛날에 이엘이라 그랬는데 발광 다이오드. 저게 옛날에 저거를 갖다가 공학적으로 어, 표준안을 이렇게 합쳤어요. 어, 그래서 저거를 갖다가 엘이디라고 또는 뭐 어, 디스플레이 공학에서는 오엘이디 이렇게 이제 바꿨죠. 근데 옛날에 저걸 갖다가 그 오엘이디를 육이이엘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레이저 발광 이런 식으로 인공 발광을 총 다섯 가지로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각각의 발광 현상에 대해서 발광 현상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어, 첫 시간 올리고 둘째 시간 강의는 뭐 좀 천천히 올리겠습니다. 어, 천천히. 우리가 이 강의, 이 지금 이 첫 시간 강의는 어, 아홉 시에 올라가도록 하고, 둘째 시간 강의는 어, 열 시 이후에 올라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학생들 어, 댓글로 출석 체크해 주시고요. 에, 조금 쉬었다가 좀 천천히 좀 기다리고 있으면 두 번째 가, 에, 영상, 보통 영상 세 개 올리죠. 또 뭐, 또 뭐 하면 뭐 네 개 올릴 때도 있는 것 같은데, 하여튼 에, 첫째 영상 아홉 시에 올라가고 두 번째 영상은 아마 열 시 이후에 올라갈 것 같습니다. 학생들 그때까지 조금 쉬시고 어, 대기하면 좋겠습니다. 첫째 시간 강의를 마치겠습니다.